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아주 특별한 제품인데요. 지난 주말 국내와 해외 팬덤 모두를 뜨겁게 달궜던 제품이죠. 바로 레거시유나이티드 스타레이더즈 멀티팩인데요. 썬더트론과 칼시트론, 나이트 스트라이크까지 무려 세 개의 제품이 들어있는 멀티팩입니다. 이 제품은 단순한 색놀이 재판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왜 뜨거운 반응을 받았냐? 아직까지 공개된 적이 없는 제품이었어요. 근데 그런 제품이 무려 한국에서 처음 유출이 됐습니다. 인스타그램 핑키베어탄이라는 아이디를 쓰는 한국인 유저가 소장한 제품을 공개하면서 반응이 아주 뜨거웠는데요. 보통 유출 소식은 해외에서 들려오는데 한국에서 이렇게 <laughs> 처음 소식을 전하게 됐습니다. 이런 와중에 이 레전드 유저인 핑키베어탄님께서 아주 감사하게도 제품을 보내주셔서 제가 이렇게 영접할 기회를 가지게 됐습니다. 리뷰를 하기에 앞서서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고요. 일단 이번 멀티팩은 스타레이더즈라는 이름으로 기존에 나온 썬더트론과 함께 각각 다른 캐릭터들이 묶여서 나왔는데요. 아까도 언급했듯이 색놀이 재판 제품이라서 크게 다른 건 없지만 몇몇 포인트가 달라졌는데 그 부분이 아주 주목할 만한 점이 많아서 이제 그 부분을 중심으로 빠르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변신은 뒤에 따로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제품을 그냥 보는 리뷰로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패키지는 싱글팩으로 나왔던 썬더트론과 같지만 이제 제품 구성이 늘어나면서 리더 클래스 사이즈로 커졌습니다. 이 썬더트론 외에도 돌멩이 시리즈인 매그니우스의 색놀이 칼시트론, 카세트 병사인 랩뱃의 색놀이인 나이트 스트라이크가 들어있는데 보이저급인 썬더트론 본체 외에도 디럭스급 한 개와 코어급 한 개라 보통 무기 구성 몇 개를 넣고 리더급이라고 하는 것에 비하면 이건 정말 해자인 구성이죠. 이제 박스 뒷부분에 보면 추가 구성으로 썬더트론과 칼시트론의 구성품이 들어있는데요. 혹시나 다른 구성을 기대하셨다면 좀 아쉬운 부분일 것 같습니다. 아무튼 구성은 이렇게 썬더트론, 디럭스 클래스, 칼시트론, 그 다음에 코어 클래스, 나이트스트라이크 해서 세 개가 있고 하나씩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인인 해적 선장님 썬더트론입니다. 썬더트론은 패키지를 열기 전부터 보였어서 짐작을 다 하셨을 텐데 본체는 앞서 나온 레거시 썬더트론과 같지만 도색과 얼굴 퀄리티, 손 모양의 변경 같은 차이가 있습니다. 차이점은 몇 개 없는데 그게 뭐라고 할 수 있지만 이게 정말 큰 차이를 갖고 있어요. 일단 본체의 컬러가 구판 시절과 같은 밝은 하늘색 톤을 하고 있죠. 기존의 레거시 썬더트론은 남색의 어두운 컬러였는데 그보다 훨씬 더 예쁜 색감을 갖고 있습니다. 한눈에 봤을 때부터 이미 느껴지는 분위기 자체가 많이 다르죠. 이제 기존에 나왔던 썬더트론과 어깨부터 한번 살펴보면 황동색에 가까웠던 포인트가 더 밝고 예쁜 금색으로 칠해졌죠. 어깨부터 팔뚝 그리고 손까지 내려와서 보면 갑옷 부분 외에도 관절의 색상이 바뀌었습니다. 솔직히 색만 바뀐 게 별 차이가 아닌 것 같은데도 엄청 달라 보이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몸통 중앙에 사자머리, 메탈릭 컬러로 테두리가 도색이 됐는데요. 이게 또 재밌는 게 이전에 나온 썬더트론은 사자머리 테두리도 몸통색하고 통일이 됐는데 이 멀티팩 버전은 몸통과 같은 밝은 하늘색이지만 메탈릭하게 칠해져서 약간은 프리미엄 버전 같은 그런 느낌을 잘 표현했어요. 아까 봤던 어깨 말고도 허벅지 덮개의 톤이 다르고 또 정강이와 발톱까지 컬러를 다르게 해서 이렇게 또 금색 포인트로도 굉장히 다른 분위기를 느끼게 해줍니다. 이 썬더트론이 제품 몰드가 참 좋은데 기존의 제품은 어두운 톤이라서 많이 묻히는 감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멀티팩 썬더트론은 그런 단점을 아주 깔끔하게 보완을 했습니다. 또 이번 멀티팩의 반전 포인트는 바로 갈고리 손인데요. 오른손이 이렇게 갈고리 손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구판에서도 없던 모습인데 이전에 나온 모든 제품들과 차별화를 했어요. 아무래도 해적인데 이게 빠지면 좀 섭섭하단 말이죠. 물론 양손이 멀쩡한 것도 멋있지만 손이 갈고리 손인 걸 보고 나면 <laughs> 손이 멀쩡한 버전이 허전해 보이는 마법이 생깁니다. 이제 등으로 오면 어깨 뒤쪽에 부분 도색이 빠진 것만 이제 유일하게 흠이라고 할 수 있는데 뭐 그렇게 안 꿀리고요. 관절과 마찬가지로 망토의 톤이 다르고 또 이렇게 보다 보면 이 뒤통수에서 엄청난 아우라가 느껴지는데 아마 패키지 볼 때 벌써 눈치채셨을 거예요. 이번 멀티팩 버전의 하이라이트는 색깔도 갈고리 손도 아닙니다. 그건 바로 얼굴인데요. 그 전에 나온 썬더트론의 얼굴은 이렇게 해적인지 아니면 바닷가 어부 아저씨인지 모를 그런 애매한 얼굴이었다면 이번 멀티팩 썬더트론은 진정한 해적이 됐습니다. 구판보다도 더 자연스럽게 설정화에 가까운 모습인데요. 와, 이건 진짜 고퀄리티죠. 수염도 밑으로 치렁치렁하게 내려오면서 또 중간을 따은 것까지 표현했고 또 옆과 뒤통수도 위로 뻗친 모습을 그대로 표현했습니다. 물론 설정화나 구판처럼 막 뻗친 건 아니지만 그 전에 나왔던 어부 아저씨에 비하면 이 썬더트론 설정에 완벽하게 부합하는 그런 얼굴로 개수가 됐습니다. 그리고 디테일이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오른쪽 눈이 액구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갈고리손뿐만 아니라 또 치렁치렁한 수염뿐만 아니라 오른쪽에 눈까지 궁예로 만들면서 아주 완벽하게 만들었는데, 아니 진작에 이렇게 내줬으면 저번에 나왔던 게 훨씬 잘 팔렸을 텐데 왜 굳이 프리미엄 버전을 만들어서 묶어 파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얼굴 퀄리티가 진짜 환상적입니다. 한 번 더 같이 보면 모든 거의 완성은 얼굴이라는 말이 맞는 게 굳이 가까이서 안 보고 이렇게 멀찍이만 봐도 극명한 차이가 나죠. 저번에 썬더트론을 리뷰할 때는 제가 이 캐릭터를 즐길 수 있는 제품이 이것밖에 없으니까 뭐 이거라도 만족하자는 심정으로 이 정도는 괜찮다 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리뉴얼된 얼굴을 보니까 아, 이거는 완전 계륵입니다. 아무튼 마지막으로는 이제 무기인데요. 무기는 망토와 똑같이 진한 컬러로 바뀌었습니다. 뭔가 배색이 디오티엠 스트라이크 옵티머스를 보는 것 같아요. 앞에 보이는 이게 기존의 노멀판의 검이고 이게 멀티팩 버전의 검입니다. 색감이 많이 다르죠? 이제 발 부분의 도색도 달라지면서 칼날 외에도 손잡이 포인트가 좀 달라졌는데요. 또 여기서 바깥 발톱 부분의 색이 다른 게 아주 작은 포인트인데도 인상을 크게 좌지우지하는 것 같아요. 같은 칼이지만 다른 느낌을 주고, 또 이게 재밌는 게 멀티팩 버전의 소체와 검이 색상이 다릅니다. 오히려 이 색이랑 싱글팩 버전의 관절이 똑같은 색이고, 또 반대로 싱글팩 버전의 검은 멀티팩 버전의 소체와 관절이 같은 색인, 뭐 이렇게 둘의 색깔을 이렇게 다르게 해서 뭐 다른 포인트를 줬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비스트 모드도 빠르게 비교를 해보면 로봇 모드 같은 경우는 뭐 얼굴이나 손의 차이가 이렇게 명확하게 있었지만 비스트 모드는 진짜 색깔만 다른 것 말고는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딱히 설명할 건 없고, 그래서 한번 이렇게 쓱 둘러보면 좋을 것 같고요. 분명히 이거는 멋있는 제품이었는데 어, 오늘부로 이제 완전 쩌리가 되면서 볼수록 차이가 느껴져서 눈물이 나는 그런 썬더트론입니다. 아무튼 가장 큰 포인트는 얼굴과 갈고리 손, 그리고 전체적인 색감과 부분 도색의 차이가 있고, 관절 같은 경우는 이제 같은 소체이기 때문에 차이가 없습니다. 혹시나 저번에 썬더트론을 안 샀다면 추후에 나올 이 멀티팩을 기다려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저는 이미 늦어서 이번에 이렇게 맛보는 걸로 그냥 만족을 하겠습니다. 다음은 칼시트론입니다. 이 제품도 꽤 많이 궁금해 하시던데 이거는 포장이 vehicle 모드로 되어 있어서 패키지를 뒤로 보지 않는 이상 로봇 모드를 볼 수가 없어요. 아마 눈치 빠른 분들은 아까 패키지 장면에서 보셨을 텐데, 일단 앞서 언급했듯이 일명 돌멩이 시리즈죠. 이 마그니우스인가? 매그니우스라는 제품을 retool한 제품으로, 어, 매그니우스가 화산재 혹은 아스팔트 바닥 느낌이라면 칼시트론은 아주 꽝꽝 얼어있는 얼음, 마치 겨울철 도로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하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작년 연말에 포천에 갔더니 도로가 딱 이 색깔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또 언뜻 보니까 옛날에 바이오니클 시리즈도 생각이 나네요. 아무튼 이 돌멩이 시리즈는 소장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처음 만져봐요. 그래서 되게 신기합니다. 물론 이전에 사진으로 많이 봤지만 이게 또 실물을 보는 거하고 사진하고는 차이가 많거든요. 일단 질감이 돌처럼 거칠면서도 맨들맨들합니다. 도색도 무광이라서 이런 돌멩이의 질감을 더 잘 느끼게 해주는데요. 그렇다고 진짜 돌은 아니고 뭔가 이렇게 소품용으로 만든 돌? 그걸 만졌을 때 나는 느낌과 거의 비슷합니다. 만지면 사각사각 소리도 나고 전체적으로 손에 느껴지는 이 촉감이 여러모로 재밌습니다. 일단 외관은 보시다시피 retool이라서 뭐 색만 다른 것 외에는 크게 달라진 게 없고요. 그래서 vehicle 모드를 빠르게 즐겨보자면 일단 동봉된 무기 파츠는 트렁크 쪽에 붙여서 기본 수납을 할 수 있고, 또 이런 단순 수납 말고도 기능이 있는데 뒷부분을 떼내고 분리해서 무기 파츠에 이렇게 T자로 고정을 해줍니다. 앞부분에 다 꽂아서 T자로 만들어준 다음에 앞범퍼 중앙에 있는 구멍에 꽂아주면 이런 식으로 돌격형 자동차를 만들 수 있는데, 이거는 매그니우스하고 똑같은 전개라서 혹시나 매그니우스 제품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쌍으로 놓고 즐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vehicle 모드는 이렇고, 로봇 모드를 보면 가장 궁금했던 로봇 모드인데 어 뭐 당연히 retool이니까 매그니우스하고 똑같아서 뭐 막상 봤을 때는 크게 막 신기한 그런 건 없지만 일단 색감이 다르고 또 썬더트론이 그랬던 것처럼 얼굴이 다릅니다. 그래서 또 다른 매력이 있는데, 매그니우스는 누가 봐도 이거는 화산에서 나온 이런 얼굴이다 싶은 느낌이라면 칼시트론은 얼음 마왕 같은 그런 느낌이 있죠. 물론 둘 다 생긴 게 착하진 않습니다. 저처럼. Retool인데도 불구하고 얼음이라는 특성이 잘 살아있는 게, 일단 겉에는 이렇게 하얀 듯한 얼음이 쫙 깔리면서 또 중앙은 굉장히 진한 얼음처럼 됐어요. 쭉 내려오다 보면 몸통이 무슨 거대한 얼음 기둥을 뽑아다가 만든 것 같은 그런 분위기를 하고 있습니다. 언뜻 보면 만지다가 손이 시리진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색감 포인트를 정말 잘 살렸어요. 아마 냉동실에 넣어도 꽤나 자연스러운 분위기가 날 것 같습니다. 등짐은 또 깔끔한데요. 여기는 차 뚜껑을 올려도 별로 불편하지 않은 게 이 뚜껑의 윗면이 이렇게 돌을 갖다 박은 몰드를 하고 있어서 꽂았을 때 뒤에서 보면 양팔 뒤쪽하고 이렇게 그림이 연결되면서 굉장한 매력을 보여줍니다. 뚜껑 같은 경우는 다시 뺐다가 이제 방패로 쓸 수 있는데요. vehicle 모드에서 이제 트렁크에 꽂았던 무기와 같이 양손에 꽂아서 칼과 방패를 든 모습을 할 수 있습니다. 비율은 짜리몽땅하지만 매그니우스가 그랬던 것처럼 훌륭한 가동을 보여주면서 걷는 동작이라던가 이렇게 무기를 휘두르는 동작, 공식 이미지에서 나왔던 포즈를 똑같이 하면서 이렇게 자연스러운 포즈도 즐기고 생각보다 많은 재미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들이 신조형이긴 합니다만 이전에 나왔던 정키온 제품들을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똑같이 엑조디아를 할 수 있어요. 이게 같은 시리즈가 있으면 좋겠지만 없으니까 일단 정키온 제품으로 해보면 이렇게 다른 팔을 붙여서 재밌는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전에 정키온들 제품을 여럿 합쳐서 뭔가 combiner처럼 만들었듯이 이 돌멩이 시리즈들도 이렇게 모아서 뭔가 좀 거대한 combiner처럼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없어서 할 수가 없는데 여러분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카세트 병사 나이트 스트라이크입니다. 이름이 아주 과하게 멋있는데요. 그 이름에 비하면 굉장히 작고 뽀작한 친구죠. 워포 사이버트론 시즈 버전의 카세트 병사 랩뱃을 retool한 제품으로 박쥐 같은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코어급 중에서도 카세트 병사들이 워낙 변신이 쉬운 제품이라서 빠르게 겹쳐서 보고요.
이거는 진짜 색만 달라요 라고 하려고 했는데 랩백과 또 얼굴이 다릅니다. 이번 멀티백은 단순 색놀이가 아니라 각 캐릭터의 얼굴을 다르게 표현했다는 게 정말 매력 포인트인데요. 이 나이트스트라이크 또한 얼굴이 달라서 기존의 제품과 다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요. 아무튼 박쥐인 랩백과 달리 나이트 스트라이크는 뭐, 뭐지? 이 사탄 들린 새인가요? 아무튼 새처럼 좀 생겼고, 디셉티콘 마크가 있던 랩백과 달리 스타레이더즈의 마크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날개 안쪽도 에메랄드 색이 도색이 되면서 다른 포인트를 줬죠. 앞서 본 두 제품처럼 분위기가 다른데 이 크기가 작아서 그런가 막 그렇게 와닿지는 않네요. 아무튼 카세트 병사니까 접어다가 이렇게 사운드웨이브나 블래스터에 호환을 하면 좋은데 어, 이게 제품이 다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사운드웨이브의 레이저 비크 말고는 다 뻑뻑하게 안 들어가더라고요. 랩백이 안 들어갔는데 예, 지금 나이트 스트라이크도 마찬가지로 안 <laughs> 들어가네요. 이거는 제 것만 그럴 수 있어요. 혹시 여러분도 소장하시면 꼭 사운드웨이브나 블래스터에 한번 넣어보시길 바라고요. 나이트 스트라이크는 이렇게 가볍게 한번 즐겨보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스타레이더즈 리더 클래스 썬더트론과 함께하는 멀티팩을 리뷰해봤는데요. 보셨다시피 단순한 색놀이가 아니라 얼굴을 바꿔주면서 각 캐릭터의 특성을 아주 잘 살린 제품이었습니다. 특히 썬더트론은 레거시로 리메이크 되면서 아쉬운 부분이 아주 많았는데 그걸 다 없앴어요. 이게 진작에 이렇게 만들 수 있었으면서 안 만들었다는 게 매우 괘씸하고 심술이 나지만, 이번에도 본가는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였다는 게 증명이 되면서 뭐 그래도 아예 못 만드는 건 아니구나 라는 또 위안을 삼고 또 앞으로 나올 제품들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번에 돌멩이 시리즈를 처음 만져봤는데 칼시트론도 굉장히 매력적이었고 크기는 비록 작았지만 랩백보다 더 예쁘고 멋있는 나이트 스트라이커까지 스타레이더즈라는 이름으로 나올 앞으로 보게 될 제품들이 기대됐던 시간이었습니다. 정말 좋은 시간이었고요. 이제 리뷰가 끝나면 반납을 해야 하는데 정말 아쉽네요. 아무튼 현재 유일한 소장품인 소중한 제품을 쾌척해주신 핑키베어탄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면서 오늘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말했듯이 변신 영상은 리뷰 영상 뒤에 따로 올라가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